일반 솜사탕 기계는 이천일 년도에 만들어서 개발해서 여러 업체를 통해서 공급을 했으나 터보형의 경우에는 어, 펀코리아에서만 새로 개발돼서 공급되어지고 있습니다. 참고로 터보형 구매를 원하시는 경우에는 반드시 펀코리아에서 구매를 하셔야지 어, 됩니다. 다른 제품들은 유사품이라고 볼 수 있으니까 꼭 알아보고 정품을 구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 터보형의 기존 이천십팔 년하고 십구 년 터보형 차이는 이천십구 년, 십구 년도는 이렇게 솜사탕을 만들어서 위에다 꽂아 놓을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되어 있고요. 여기 뚜껑에는 자석이 달려 있어갖고 딱 한번 닫히면 쉽게 떨어지지 않게끔 솜사탕이 걸 수 있도록 되어져 있습니다.